강남 스타일. 강남 아파트 주민 칠십오 퍼센트가 구십칠 년 이전에 준공된 아파트에 삽니다. 최근에는 서초구보다 아파트 값이 내려 더욱 억울함을 느끼실 겁니다. 게다가 아파트 단지 내 주차장은 부족하죠. 또한 엘리베이터나 수도관 등은 너무 낡아서 너무 속상할 것입니다. 지난 연말 주택법이 개정되어 리모델링할 때 삼 계층을 더 증축할 수 있고 십오 퍼센트까지 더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도 폐지하겠다고 했습니다. 리모델링 세대 증가분을 팔면 부담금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이삼십 평 기준 세대당 이억에서 사억의 이익이 생깁니다.
전문가의 분석입니다. 전세 사는 분은 어쩌라고?
재건축과 리모델링으로 강남구의 아파트가 일만 세대 이상 더 늘어납니다.
그러면 전세값은 반드시 떨어집니다. 경제학의 불변의 법칙입니다. 전문가들의 득이 있다는 말만 듣고 이런 결정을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강남이 아름다워진다는 것 때문에 결정한 것입니다. 내년에 수서와 삼성동에서, 목포와 부산에서 두 시간, 동탄에서 십팔 분 만에 오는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고속철도 환승역이 생깁니다. 수서와 삼성역 환승센터 개발과 압구정, 개포동, 은마아파트 등 재건축과 강남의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아파트의 리모델링으로 삼위일체의 강남 스타일을 창조합시다. 그러면 이 강남은 새로운 도약, 다시 태어납니다. 이 도시는 늘 한강이 흐르고 한류가 흐르고 영화와 음악이 흐릅니다. 이 도시는 늘 피카소, 고요, 이중섭이 전시됩니다. 이 도시는 홍콩, 싱가포르를 능가하는 쇼핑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 도시는 세계 무역이 모이고 전시되고 국제회의는 춤춥니다. 이 도시는 줄기세포, 아이티, 연구개발이 세계 지붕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도시의 공기는 자유롭습니다. 이 도시에는 늘 물려받은 도시보다 더 훌륭한 도시를 만들어 후손에게 물려주게 하소서 하는 구도자와 같은 시민의 기도가 있습니다. 압구정동, 개포동, 은마아파트를 재건축할 때 오세훈 시장이나 박원순 시장이 법적 근거도 없는데 삼십오 퍼센트의 땅을 내놓으라는 못된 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미국 헌법에 행복추구권을 넣었습니다. 우리 헌법 십 조에도 행복추구권을 선언했습니다. 본래 내 돈으로 내 집을 내가 고치는 것은 좋은 집에서 살고자 하는 전형적인 행복추구권입니다. 이것은 헌법을 개정해서도 빼앗을 수 없는 자연권입니다. 못된 정치꾼들이 강남에서 이 행복추구권을 빼앗아 다른 지역에서 인기를 얻으려고 한다면 이번 유월 사일 지방선거에서 단단히 혼을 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이십여 명의 구청장 후보들과 힘을 합쳐 이런 정치권 시장이 다시 나타나지 못하도록 정책을 연대하고 있습니다. 구청장들이 시민과 힘을 합하면 시장 후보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일은 저 혼자는 벅찹니다. 감사합니다.